짜란. 공포물에 있는 흔한 클리셰 월드컵. 제가 공포 영화를 아예 안 보거든요. 저의 기준 무서운 영화는 닥터 스트레인지 완다. <laughs> 저는 공포 영화거든요 그거. 주인공보다 먼저 앞질러 나가면 죽음. 차에 탔는데 시동이 안 켜지고 뒤로 돌아봤더니 소녀시대 서현님이 <laughs> 헐 개꿀.
너무 행복할 것 같은데? 일단 오른쪽 가산점 일 점.
<laughs>
근데 차를 타는 건 흔한 클리셰인데 어느 시대 영화는 스마트 시동 없고요. 절대로.
신형 비엠더블유 없음.
열쇠 봐 그냥 주섬주섬
<laughs> 맞아 맞아.
<laughs> 이 소리 내면서 한번 떨구고
<laughs> 아 맞지. 꼭 떨궈야 돼. 맞아.
그 다시 이러면서 꽂아서 타닥하고 돌리면은
<laughs> 시동 안 걸려. 맞아.
가끔가다 이제 성격 화끈하신 분들은 이제 핸들 내려치고 쉣 하면서.
이러다가 갑자기 창문이 캉 깨지면서 그것이 흔한 클리셰지 않나. 주인공보다 먼저 앞질러 나가면 죽음.
아 이건 맞죠. 일단 뭔가 처음 보는 데 같은데 먼저 들어가면 죽어. 그리고 주인공이랑 싸우고 뛰쳐나가면 죽어.
<laughs> 맞지 맞지. 왜 이렇게 쫄아있어? 내가 저기 뒤져볼게. 죽어.
그치?
<laughs>
그런 느낌. 오른쪽이 훨씬 이제 정통적인 클리셰다.
가만히만 있어도 정신 나간 살인마랑 얽힘. 폐가에서 깨끗하다 하는 놈. 아는 생각보다 깨끗한데?
저런 미친놈 꼭 있지. 남들은 돈 줘도 안 갈 것 같은데 꼭 이사를 들어가요.
<laughs> 그치. 이런데 왜 굳이?
이제 문 열고 들어가서 거미줄 입고 한데 어? 생각보다 괜찮은데 조금만 치우면 되겠다.
들어가서 첫 마디 끼 우와.
어 생각보다 괜찮은데.
<laughs> 어. <laughs> 항상 그러지. 가만히만 있어도 정신 나간 살인마랑 얽힘. 오른쪽이 지금까지 얘기하고 있던 애들 아니야?
그러니까.
<laughs>
근데 일단 주인공들이 죽을 짓을 함. 자꾸 심기를 건드림 살인마들의.
아,
괜히 들어가면 안 되는데 들어가거나 출입 금지 이렇게 써놨는데 들어가거나.
출입금지 딱 열면서 야 여기는 깨끗하네. <laughs>
그 자업자득이야 그건. 근데 얘가 정말 선량하게 살고 막 봉사도 많이 하고 어, 운동도 하루에 삼십 분씩 꾸준히 하고 그런 애가 갑자기 정신 나간 살인마랑 얽히는 얘기는 아직 들어본 적이 없음.
그렇네.
오른쪽은 좀 이상해. 가만히 있었는데 정신 나간 살인마랑 얽히는 건 난 본 적이 없어 아직. 살짝만 놀라도 시끄럽게 비명 발사. 똘똘 뭉쳐도 모자를 파네 무모하게 혼자 돌아다니. 근데 무조건 있어야 돼. 모두가 다 함께 똘똘 뭉쳐서 해결하면 좋겠네.
귀신 입장에서도 일대 다수를 떠야 되니까 힘들잖아.
살짝만 놀라도 시끄럽게 비명 발사. 꽃감인데? 막 으악 이러던데?
<laughs> 진짜.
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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
뭔 소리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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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 코카마. <laughs> 나 진짜 개 깜짝 놀랐다니까? 흔한 건 왼쪽 아님?
왼쪽이 흔하지?
<laughs> 아, 둘 다 좀 센데?
둘 다 무조건 있는 건데?
그러니까 어디서 물건 주웠는데 알고 보니 귀신 들린 거임. 아니 저렇게 생긴 거 좀 주워오지 마라.
저 이쁘다고 주워오지 않았냐?
저 물건이 귀신 들리게 한 거야 내가 봤을 때.
이렇게 생겨서 귀신이 들어간 걸 거임. 한 십 년 전부터 평범하게 집에 있었고 그리고 어디 뭐 벽장 속에 처박혀 있어서 귀신이 들려가지고 공포 영화가 시작되는 거 일단 난 본 적이 없음.
오른쪽 기껏 조심하라고 경고해줬더니, 아 근데 이거 이건 백 퍼센트인데 근데 <laughs> 이런 애들이 없으면은 진행이 안 돼.
<laughs> 항상 있는데. <laughs> 맞아.
조심하라고 경고해줘서 어? 조심해야겠네 하면 이제 거기서 완결임.
아, 안 죽어. 형 이것도 못하고 남자냐? 죽음. <laughs>
오케이, 그럼 내가 조심해볼게. 나 조심한다 하고 들어감. 죽음.
<laughs>
오른쪽이 훨씬 더 흔한 것 같아.
음, 경찰이 제일, 아 이거 국룰. 절대 경찰 꼭 영화 끝나고.
경찰 그냥 그 총 파밍해주는 엔피씨.
맞음 맞음. 어 에하?
아, 이거 방송화면이구나.
제 공포물에 꼭 있는 흔한 클리셰거든? 둘 중에 뭐가 더 흔해 보여?
공포 영화?
어 그치. 공포 영화.
나는 오른쪽.
왜 왜? 전자기기가? 보통 경찰이 제일 늦게 오지 않나?
아, 그치. 근데 나올 때도 있고, 등장할 때도 있고, 안 등장할 때도 있는데, 항상 등장하는 장면은 어찌됐던 전자기기가 망가지는 거, 혹은 이제 막 전화가
응?
오, 엘린이 고학력자인 것 같은데?
안 터진다는 거.
논리가 빈틈이 없어.
꼭 음침하거나 금지된 구역에 들어감. 잘 숨다가 소리내서 들킴. 아 조용히 살금살금 걷다가 밑에 발판에 유리 조각 쩍 그러면서 고개 천천히 돌리는 게 국룰.
<laughs>
보통 국룰 소리가 나뭇가지 밟는 소리.
어, 바스락.
아 맞지. <laughs> 그러면 두 손으로 입 막으면서 후!
오, 오.
<laughs>
또 숨어있으면 또 한참 안 옴. 그래서 이제 어 살았나 하고 이제 딱 나가면은 갑자기 얼굴 얼굴 빡 하고 나오면서
살았나?
<laughs> 맞아, 국룰이지. 아니면은 갑자기 뒷주머니에 있던 휴대폰이 뾰로로록 울려.
핸드폰 막 허겁지겁 잡으면서 이, 이 소리 내면서 이 소리 내면서.
<laughs> <laughs> 아 이거 너무 국룰인데? 오른쪽은 뭐야? 꼭 음침하거나 금지된 구역에 들어감.
아니 이것도 국룰임.
이것도 국룰임.
아 쉽지 않은데?
근데 사실 이거는 모든 영화의 시작 장면 아니야?
<laughs> 맞음.
그러니까 이거 안 들어갈 거면 인트로 하고 삼 분 이내에 끝나야 돼 영화가.
어, 어. 맞아, 맞아, 맞아. 이건 무조건이지.
근데 공포물이니까 오른쪽인가?
무조건 저 장면이 음침하거나 금지된 구역에 들어가지 않으면 공포물이 시작되지가 않아.
그건 맞다. 오른쪽 가자 이건. 빨리 나갈 생각을 않고 서로 한바탕 싸움. 아 지들끼리 막 싸워. 너가 나한테 왜 그러는데? 갑자기 사랑 싸움을 한다거나.
이쪽으로 나가자, 저쪽으로 나가자.
맞네. 이러다 갑자기 갈라서고 주인공 반대쪽에 선 사람들은 죽음.
뒤에서 막 무섭다고 막 징징거리고 앞에서 막 징징거리지 말라고 싸우잖아, 꼭.
아. 아 맞지 맞지.
자기야, 나 지금 너무 무섭단 말이야. 나를 지켜줘.
<laughs> 나 업어줘. 나 무릎이 당한 것 같아. 나 걷지 못하겠어.
나 발목이 부러졌단 말이야.
<laughs> 이런 캐릭터 보면은 화나 막.
음, 음. 아, 맞아.
어 이거 잘못 눌렀다.
아!
<laughs>
딱, 딱 봐도 야 훈이었으면은 개빡쳤을 것 같은데 옆에 거 봤으면. 훈이 얼굴 보여서 무심코 왼쪽으로 간 거야?
<laughs> 맞아. 훈이 얼굴 보고 화가
<laughs>
<laughs>
나서. 결승전. 똘똘 뭉쳐도 모자랄 판에 무모하게 혼자 돌아다님 벌스. 전자기기는 무조건 망가짐. 누가 우승을 할 것인가.
와, 이거, 이거 어렵다.
야, 둘 다 있는 클리셰인데.
아, 왼쪽도 없으면 안 되는 장면이야. 혼자 있어야 무섭잖아.
그치, 그게 나온단 말이지.
어.
열댓 명 하면서 공포영화 할 거면 그냥 하하호 낄낄깔깔 하면서 야 여기 귀신 있다 킥킥 하면서.
<laughs> 그러니까.
근데 오른쪽 전자기기가 망가지는 경우가 안 망가진 경우를 본 적이 없어서.
고스트 헌터라는 애들 걔네 무슨 장비 들고 가면은.
맞아, 맞아. 장비 항상 고장나고. 어.
촬영하겠다고 브이로그 찍는 카메라 항상 지직거리고. 어. 그 나중에 영상 확인해보니까 영상 뭐 찍혀있어. 이 뭐야 이거.
나 블루랑 막 무전기로 막 아, 아, 김블루 거기 상황 어떤가?
<laughs> 그러면 상대방은 답 없어.
어, 어, 여보세요. 산선.
<laughs>
막 이러다가 갑자기
아!
아, 막 이런 소리 들리고. <laughs>
어.
야, 이거 나왔던 거 엮으면 공포영화 한 편 나오네.
아니, 이미 뚝딱이야.
오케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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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자기기 망가짐.
진짜 안 망가지는 거 본 적이 없어.
아, 진짜 나도 본 적이 없어.
자, 랭킹 봐볼까요? 다른 사람들이 고른 일 등. 꼭 음침하거나 금지된 구역에 들어감이 일 등입니다.
아,
아하, 전자기기 어딨어? 아, 십팔 위.
아,
상위권인데 무조건 이거.
그러니까 이게
아, 무조건 상위권인데? 십팔 위? 아까 그리고 훈이가 뭐였는지 좀 봐줄래?
상황 파악 못하고 장난이나 호구짓하는 트롤 동료. <laughs>
아!
무조건 있어.
<coughs> 무조건 있어.
없을 수가 없어. 아, 여기까지 공포물에 꼭 있는 흔한 클리셰 끝.
끝.
블루야, 내가 아직도 에일리로 보이니?
초현실적인 물체를 관리하는 에스씨피 재단. 이 재단의 위험한 물체들이 탈출하기 시작했는데 열아홉 살 조카 꽃가미 그리고 봄수와 함께 무사히 집으로 돌아가자.
나 동전 주웠어.
그래.
뭐야 이거?
어잉? 뭔 소리, 뭔 소리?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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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, 코카마.
뭔 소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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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 소리야.
<laughs> 예. 어, 안녕?